십육 번 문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죠. 자, 십육 번 문제입니다. 문제를 제가 간단하게 적어놨는데 일 번 점 P를 지나고 기울기가 루트 삼인 어, 기울기가 루트 삼인 직선 L이 있다. 두 번째, 큐알피에스의 선분의 길이는 같다. 세 번째, 원점 O와 원의 중심 사이의 거리 형태가 이 루트 오다. 그 다음에 Q, 질문이 뭐냐? 원점 O와 직선 L 사이의 거리는 얼마냐? 이게 질문이었습니다. 자, 그래프는 그려져 있었습니다. 시험지에 그려져 있는 그래프를 그대로 그려놨고요. 해당 형태를 들여다보자. 자, 일단 우리에게 굉장히 필요로 한 건 해당 형태 원의 방정식 구조라는 걸 여러분들이 바로 확인할 수 있을 건데, 여기서 재밌는 건요, 이 원의 방정식과 X축 형태가 접하고 있다는 거지. 그래서 이 원의 중심을 하나 딱 설정을 해줍시다. 원의 중심을 선생님이 음, Q라고 해볼게요. Q. 아니, 여러분들 겹칠 수 있으니까 R이라고 하겠습니다. 괜히 저 Q를, 저 question Q인데 여러분들이 또 겹치게 인식할 수 있으니까, 아이고 여기 R이 또 있네. Q, R 다 있네. 그럼 선생님이 이거 점 T라고 해볼게요. T는 없잖아. 그치? 자, 중심의 형태를 점 T라고 해서 원의 방정식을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얘들의 특징은 말이야, 해당 형태의 X축에 접하고 있다라는 건 제가 수업 시간에도 굉장히 여러 번 많이 강조했는데, 결국 반지름의 길이가 중심의 Y좌표를 대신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얘들의 좀 좌표를 설정을 해주고 문제를 해석해보자면 요 형태, 요 점을 small t, 반지름 길이 r이라고 설정해서 t, r을 원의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 길이, 여기 아래쪽에 있는 요 반지름의 길이가 r인 형태로 만든 원의 방정식이다 라고 설정하고 문제를 해석해 보도록 할게요. T라는 원의 방정식은 중심의 형태가 x 마이너스 small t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r의 제곱은 r제곱이다. 이렇게 구조가 만들어진다라는 거야. 그래서 원의 방정식의 형태라는 걸 이제 인식하게 되었고, 그럼 이 관계에서 요 P, 점 P라는 친구는 small t, 영이라는 접한 형태의 꼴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해석이 될 겁니다. 그럼 이제 원의 방정식을 세워놨고, 그 다음에 직선 L에 대한 관계를 만들어야 되는데, 직선 L은요, 문제에서 얘기하고 있죠. 점 P를 지나면서 기울기가 루트 삼이었다. 그럼 Y는 기울기 루트 삼, x 마이너스 t 이렇게 해서 만들어주면 되겠다. 그래서 마저 정리해보면은 루트 삼 x 마이너스 루트 삼 t다. 이렇게 해서 정리가 될 겁니다. 자, 이런 형태가 만들어졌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이게 완전 중요한데, 자, 큐알과 피에스의 선분의 길이가 같다. 오잉? 피큐알 여기 있죠, 노란 색깔. 그 다음에 피에스 여기 있죠, 노란 색깔. 이 두 선분의 길이가 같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건 원이야, 원. 자, 원과 이 원 테두리, 원의 방정식 위에 있는 점들과의 관계는 결국 반지름의 관계, 반지름의 관계, 반지름의 관계, 반지름의 관계 모두 다 반지름으로 이루어져 있고, 해당 구조들은 두, 모두 다 이등변 삼각형의 노란 색깔 형태 도형을 볼 수 있다. 그러면은 요 문제는 결국 큐에스와 피에스의 선분의 길이가 같다라는 것은, 자, 파란 색깔로 가볼게요. 원의 중심으로부터 직선까지 거리와 원의 중심으로부터 직선까지 거리가 무조건 어때야 한다? 같아야 한다. 같아야지 해당 형태의 길이가 같아진다라는 거야. 자, 조금 더 쉽게 얘기하면 어차피 형태 수직으로 떨어지니까 이런 건 직각삼각형 입장이라고 해석을 해보면 조금 더 편하겠죠, 받아들이기가. 왜? 직각삼각형이면 빗변 형태가 반지름이에요. 점과 이 직선 사이 거리, 점과 이 직선 사이 거리가 같습니다. 그러면은 피타고라스를 써봐도 해당 형태 거리랑 해당 형태 거리 형태가 무조건 같기 때문에 이 형태들은 만들어진 선분의 길이가 같을 수밖에 없다. 그러면은 왼쪽에 있는 저 노란 색깔 이등변 삼각형 입장을 보면요. 이 Y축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Y축으로부터 원의 중심까지 거리는 small t 이렇게 설정이 돼 있단 말이야. 이렇게 돼 있으니까 어머, 그러면은 원의 중심부터 직선 L까지의 거리도 이 t가 되면 되겠네. 그래서 계산 들어갑니다. 자, 직선 L을 이미 구해놨죠. 어, 예. 표준형 상태니까 일반형 형태로 바꿔볼까? 루트 삼 엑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루트 삼 t는 영이다 라는 직선과 원의 중심 t 해당 형태 t, r 점과 직선 사이 형태 거리가 t가 돼야만 한다. 이런 얘기야. 그럼 계산해보자. 자, 거리는 해당 형태 제곱 제곱의 합. 그러면은 제곱 제곱의 합의 루트니까 이분의 해당 형태 절대값 딱 쓰여지고요. x좌표의 t 루트 삼 티 마이너스 r 그 다음에 마이너스 루트 삼 티 이렇게 붙어 있고, 정리하면은 이분의 절대값 마이너스 r 해당 형태는 뭐랑 같아야 된다? 이 형태의 x좌표인 t랑 같아져야 된다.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절대값 r이니까 r의 형태는 몇 t다? 이 티다 라는 이런 관계를 만들 수가 있다는 거야. 아, r의 형태는 이 티였구나 라는 게 확인이 됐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조금 더 편해졌을 거야. 원의 방정식도 계산이 편해져. 모든 것들이 편해져. 그럼 가장 대표적으로 해석할 수 있는 것, 원의 중심이었던 t좌표인데요. 해당 형태는 t, 이티의 형태로 설정이 돼 있다라는 거죠. 게다가 원의 방정식의 형태 또한 엑스 마이너스 티의 제곱에 플러스 엑스 마이너스 이티의 제곱은 이티의 제곱 상태가 된다. 자, 여기까지 확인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조건을 해석해 봅시다. 삼 번! 원점 오와 원의 중심 사이의 거리가 이 루트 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루트 오가 되게끔만 만들어주면 돼. 자, 이번엔 분홍 색깔로 그래프 봅시다. 원의 중, 이거 원점 오와 여기 중심 형태는 바로 피타고라스 그냥 써버릴 수 있잖아. 이 분홍 색깔. 그래서 피타고라스 계산으로 가보도록 하죠. 자, 피타고라스 계산할 수 있다는 걸 느껴버렸어. 중심이 얘래. 정리해보자. 그러면은 원점과 직선 사이, 점 사이 거리니까 t제곱 플러스 사 티제곱은 이 거리 형태가 이 루트 오, 이 루트 오 제곱하면 이십 나오겠죠. 그래서 t제곱이라는 값은 사. 고로 t값 형태는 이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다. t값이 이라는 걸 알아버렸고 이제 좀 더 완벽해졌는데 이제 마지막 질문에 대한 대답을 한번 해봅시다. 마지막 질문에 대한 대답은 뭐였냐면 직선 L과 원점 사이의 거리라고 했어요. 자, 너의 직선 그리고 원의 중심으로부터 이 원, 아이고, 원점으로부터 거리 이 형태 디투라고 해봅시다. 음, 그러면 원의 중심과 이 직선과의 관계, 직선의 형태 또한 L 연두 색깔로 가보죠. 자, T값은 이였어요. 여기 핑 여기다 넣어줄까? 어차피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구할 거니까 루트 삼 엑스 마이너스 y, t값은 이니까 마이너스 이 루트 삼은 영이다 라는 형태의 직선이고 원의 중심과의 거리였기 때문에 디투라는 값은 제곱 제곱의 합 이분의 여기다 루트 씌우는 거지. 그 다음에 영, 영 넣으면 절대값 마이너스 이 루트 삼 나오기 때문에 디투 형태는 루트 삼이다. 결국엔 문제에서의 질문 원점 오와 직선 L 사이 거리는 루트 삼이 나왔다. 이렇게 해석해줬다는 거야. 자, 문제를 보시면요. 여러분들이 이 두 번째 조건을 어떻게 써먹어야 되냐, 이것 때문에 이 문제를 틀리신 친구들이 꽤 많을 거야. 근데 항상 생각을 좀 해봐야 된다고. 뭐냐면 원과 직선의 관계, 이 y축, 즉 x는 영이라는 직선과 L이라는 직선의 형태가 결국 만나는 안에 있는 현의 길이라고 하죠. 현.
원과 만나는 두 점의 현의 길이의 형태가 서로 같다라는 거는 이 이등변 삼각형의 관계다라는 것만 생각해 주신다면은 다른 형태로 변형된 문제들도 조금 더 수월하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해서 십육 번 문제 각 문제마다의 특징을 보고 해당 형태 어떻게 심플하게 계산할 것인가 라는 걸 보여드렸으니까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오답 정리를 하시면서 이 원과 직선과의 관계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는 게 좋다, 이런 얘기였어요.